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어. 나플라 너무 멋있어요. 일단은 이걸 듣고 갈게요.
하는 flow I got that fucking fire old school back for my empire 말대꾸는 대꾸 실력으로 show and prove 다시 죽이는 싸움 내 혓바닥이 다음 기름감 데려갔어. That's a good news. 친구들과 야식 챙기러 맥도날드로 drive through. Number one with large coke some sauce on that fries too. 목걸이는 raindrops 맛을 알고 있어. Always keep my cortez is nice. Gucci vintage I cop it. 내가 이
지금 제일 현재 우리나라에서 제일 핫한, 제일 뜨거운 래퍼입니다. 나플라. 아, 이거 아시죠? 이거 잘해야 되는데, 이거 잘해야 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지? 이거 해도 되나요 지금? <clears throat> 오해하지 마시고 전 나플라 따라한 거예요. 이렇게. 나플라가 멋있어. 나도 근데 이렇게 하면은 더 멋있지. 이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그런 용어는 아닐 거야 아마. 나플라 맥보기 구멍 한번 가봅시다. 예명 나플라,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제일 핫한 나플라입니다. 거의 그냥 요번 쇼미더머니 777 1화는 나플라 편이었다고 할 정도로 나플라, 우리 쇼미더머니 777에서 진짜 나플라가 진짜 너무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사실. 본명 니콜라스 초이, 니콜라스 최. 근데 한국 이름은 석배. 아, 최석배. 이게 범죄와의 전쟁에서 하정우 이름이 석배 아닌가요? 석배야, 네가 내랑 가족 아이가. 형배구나, 형배. 형배, 맞다, 맞다, 맞다. 어디 최십니까? 형배야. 최석배 형배. 요즘 석배예요, 석배 이름이. 출생 92년 2월 28일. 나보다 정확히 1년 먼저 태어났다. 나보다. 내 생일은 3월 19일이에요. 여튼 국적이 미국입니다, 형님들. 국적이 미국이에요. 나는 한국인인 줄 알았어. 외국 래퍼를 제가 소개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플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처럼 보이지만 미국인이고, 혈통은 한국 피인데 미국 사는 전형적인 교포인. 맞아요, 맞아요, 진짜. 패서디나 나오죠? 드디어 나오죠, 패서디나가. 왜 패서디나가 나오냐 했더니 미국 LA의 패서디나에 살아. 주민등록증에는 아마 패서디나로 되어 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가사에 패서디나가 많이 나오는 거야. LA가 모기가 없대. 모기가 없어 LA가. 습하지도 않고 햇빛은 많이 쬐는데, 그러니까 햇빛은 많이 쬐는데 우리나라처럼 습기가 없어가지고 뭘 입어도 된대 사실. 뭐 패딩 같은 것만 안 입으면 뭘 입어도 괜찮대. 뭘 입어도. 미국 한번 가보세요. 괜찮아요 LA. 나도 안 가봤어요 LA. 근데 래퍼들이 자기 locale에 대한 프라이드가 되게 세요 래퍼들이. 미국 갔다 온 줄 알아. 미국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가보고 싶어요.
미국 가보고 싶어요. 할 말 많죠. 소속 크루에 대해서. 42. 나플라의 크루는 42예요. 이걸로 엄청나게 막 화제가 됐어. 나플라는 사실 뭐 대표적인 노래가 Boom Bap인데 이 사람이 과연 trap을 못할까? 다 잘해요. 나플라 같은 경우에는 다 잘할 거야 아마. 왜 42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왜 82냐면은 대한민국 이제 번호가 이제 82잖아. 그래서 82 대한민국을 대표한다 약간 이런 뜻이거든. 한 2년 전으로 돌아가서 이제 42 크루의 한 명이 누구라고는 말 안 하고 갑자기 인스타그램이었나 뭐 그렇게 디스를 한 거야. 면도를 디스했었나 아마 슈퍼비를 디스했었나. 면도가 루피를 디스를 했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서로 막 말이 많았어. 나플라에서 슈퍼비가 힙합 플레이어 황치와 넉치 나가서 다 설명을 했어. 이제 맥길라인 42 크루 팬들은 그러는 거야. 왜 마세라티 마세라티? 왜 슈퍼비 앨범 제목이 마세라테이프냐? 나플라 노래 중에 마세라티라는 노래가 있거든. 근데 슈퍼비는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뭐라 했냐? 내가 차를 마세라티를 샀으니까 마세라티에 대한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멋있게 답변을 했어. 슈퍼비는 마세라티가 있으니까 마세라티라는 노래를 낸 거야. 낸 거고 마세라 테이프 있는 거야. 약간 뭐 그런 거 이제 왜 그러면은 자, 왜 그러면 또 이제 팬들이 그럼 왜 또 42 따라했냐? 우리는 42라는 크루를 알기 전에 82를 먼저 4년 전, 5년 전부터 계속 뱉어왔다. 나는 42가 뭔지도 몰랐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 있었는데, 고호, 맞아. 맞아. Go Hard Go Yard, Go Hard Go Yard. 루피 노래 중에 고야드가 있었나? 맞아. 루피 노래 중에 Go Hard가 있고 슈퍼비가 그리고 노래를 Go Hard를 냈을 거야 아마. Go Hard Go Yard. 그래서 따라한 거 아니냐. 말 슈퍼비는 또 어이가 없는 거야. 이게 어떻게 따라한 거냐. Go Hard Go Yard. 이게 어떻게 따라한 거냐. 아, Go Hard Go Yard. 이거는 말 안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Go Hard Go Yard 그거 논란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슈퍼비가 뭐 허락은 안 했지만 내가 슈퍼비의 입장을 대변을 하겠다면은 걔는 진짜 그냥 한 거예요. 걔는 진짜 Go Hard Go Yard라는 노래를 신경 쓰고 Go Hard를 만든 게 아니고 걔는 진짜 마세라티를 사가지고 기블리를 사가지고 마세라티라 그걸 한 거지. 마세라테이프 앨범을 낸 거지. 슈퍼비가 옛날부터 82 82를 외쳐가지고 42 크루가 있기 전부터, 예.
근데 뭐 안 입고 보이니까 뭐가 다 그런 거지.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게 42 크루 사진이에요. 이분이 아마 블루 아닐까? 이분이 블루고 양양이었나 이분이? 나플라고. 근데 나플라가 모자가 진짜 멋있다. 나는 개인적으로 아무 사이 아니에요 저랑은. 근데 나는 좋아해요. 나플라 루피 되게 좋아해. 나플라 루피 진짜 진짜 좋아해요. 노래 너무 좋아해. 나플라는 근데 염색한 것보다 모자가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LA, 특히 LA 적힌 모자. 내가 봤을 때 LA 저거 적힌 모자가 두 명이 딱 잘 어울려. 나플라랑 로스 형. 로스 형도 파란색 LA 모자 진짜 많이 쓰고 다니거든. 개인적으로 류현진이랑 커쇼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 LA 모자가. 나플라가 소속 레이블이 맥킬레인이에요. 형을 잘 알아야 되는 게 나플라의 크루는 42고 레이블은 맥킬레인이에요. 크루는 친목이야. 친구, 친구, 친목. 우리 김치일갱처럼 슈퍼비, 면도, 나, 키드키드, 메이크포플레이처럼 이제 42 크루, 김치힐갱 크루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레이블은 회사야. 진짜 비즈니스 관계예요. 레이블은 사장이 있고 그 밑에 일하는 분들이 있는, 뭐 슈퍼비 면도 같은 경우에는 굿라이프 크루고, 굿라이프 크루. 그러니까 굿라이프지, 굿라이프. 회사 이름이 굿라이프 크루야. 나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 그쵸. 크루는 쉽게 말해서 동아리 같은 거죠. 동아리. 거짓말 안 치고 말할게. 나는 그 뭐 감컴퍼니, 무엔터, 나 이거 진짜 회사인 줄 알았어. 법인 회사인 줄 알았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래서 맥킬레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랑 어떻게 처음 엮였냐, 42랑 엮인 거랑도 똑같은데, 자, 이거 할 말 많아요. 진짜 많아요. 우리가 연남동에서 4명이 살았어요. 맥랩, 슈퍼비, 면도, 키드키드 이렇게 4명이 살았어. 진짜 완전 무너져가는 집에 내가 살다가 내 옆방이 면도였어요. 내 옆방이 면도야. 그 면도 옆방은 슈퍼비고. 면도가 이제 루피를 디스를 하겠대. 그때가 한창 루피 믹스테이프가 나왔을 때예요. 근데 면도가 진짜 실망을 한 거야, 그 믹스테이프에. 왜 실망을 했냐면은 우리한테 루피를 처음 소개해준 게 면도였어요. 그러니까 연남동에 살았던 게 16년도였다면은 15년도였다고 하면은 루피를 우리한테 처음 소개시켜줬을 때가 14년도 때 면도가 유튜브에서 보더니 이 사람 진짜 잘한다고. 난 그때부터 루피 빠돌이었고 우리는 다 기대했지. 아마 힙합 팬들은 다 루피의 믹스테이프를 기대했을 거야. 근데 루피 믹스테이프가 딱 나오고 약간 실망적이었어요. 어떤 분들은 루피 그 믹스테이프의 믹싱이랑 마스터링이 별로다. 내가 원하던 루피의 rap shit이 아니다. 기어2 같은 rap shit이 아니다. 그래서 디스하고 킹 루피에 보면은 계속 코비 브라이언트에 대해서 루피가 얘기를 해요. 근데 면도가 코비 브라이언트를 진짜 좋아해요. 거짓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진짜 좋아해, 코비 브라이언트를. 근데 코비 브라이언트 은퇴식이 아침이었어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침에. 그래서 내가 이제 일 나가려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면도가 울고 있더라고. 코비 브라이언트 은퇴한다고.
그래서 그때 이제 루피랑 면도랑 디스전이 팍 터지고 내가 녹음을 받았어요. 루피 디스곡을. 면도가 형 녹음 좀 받아줘 하고 면도가 루피 디스곡을 딱 내는 거야. 미쳤다. 랩 너무 잘한다. 그리고 면도는 그리고 이따가 얼마 후에 미가 나오는 거야. 루피 미. 면도 맞디스곡. 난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야. 루피가 면도한 맞디스곡이 너 되게 짧아. 근데도 너무 좋아. 그리고 면도가 딱 싹 한번 듣더니 오케이 하고 바로 작업을 시작하더라고. 그러면서 나한테 그러는 거야. 형, 형 새벽에 일어나서 녹음 좀 받아줄 수 있겠냐고. 내 만약에 무슨 소리지 하고 나는 자다가 한 3시간 자고 일어나서 면도 또 맞디스곡을 또 내가 녹음을 받았어. 그것도 너무 좋은 거야. 면도가 루피 또 제디스곡 한 것도 너무 좋은 거야. 그러면서 결국 맥킬레인이랑 김치힐갱은 결국 빠져버렸지. 막 면도 보고 돼지 새끼라 그러고 슈퍼비 보고 벌레 새끼라 그러고 갈등이 터져버렸지. 그리고 42 사건 일어나버리고. 근데 나는 아직까지도 루피를 너무 좋아해. 더 빨간색 패딩 입은 사람이 루피. 그 다음에 이제 5대5 머리가 블루, 모자 쓴 사람이 오웬 오바도즈, 이 분홍색 그림 있는 이 남자가 나플라예요. 근데 난 지금 봐도 루피가 제일 멋있어. 이 사진으로 봐도 루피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나 오웬 오바도즈처럼 내가 입잖아? 완전 김응용 감독이야. 갈등이 지금까지 이어와가지고 결국 쇼미에서도 방송 각으로 잡혔죠. 맥킬레인이랑 면도랑 디스전 어찌 생각함? 개인적으로 말할게요. 나는 우리나라 힙합 씬에서 일어난 디스전 중 제일 재밌고 건강한 디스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센스랑 개코 디스전, 뭐 사이먼 도미닉이랑 문스윙스의 디스전보다 루피랑 면도의 디스전이 너무 랩적으로도 재밌고 건강한 디스전이라고 생각을 해요.